자, 여우가 나를 사랑할 때 그 숯 피는 법 많이 영상도 찍고 그랬는데요. 하도 힘들어 하셔서 제가 업그레이드를 하나 했어요. <laughs> 보면 여기 번개탄이 하나 있고, 여기 보, 보이시나요? 여기? 여기? 예, 여기 뭐냐면 착화제입니다. 착화제. 착화제가 있기 때문에 얘를 사용해서 이렇게 하라고 그러는데, 여성분들 오시거나 남성분들도 사장님 이거 토치가 안 되는데요. 그리고 제가 이제 딱 받아서 하려고 그러면 오, 오. <laughs> 예, 좀 무섭게 생겼잖아. 그죠? 예, 그래서 잘 못 하시는 분이 계세요. 예, 살짝 돌려서 그냥 이렇게 키우면 바로 나오죠? 예, 이렇게 하면 그냥 바로 붙습니다. 그래서 착화제가 없어도 사실 얘만 있으면 그냥 숯을 붙일 정도야. 근데 얘가 좀 무섭다, 어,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서, 에, 제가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착화제를 넣었으니까 사실은 성냥으로도 그냥 돼요. 착화제만 타면. 성냥이 좀 불편하시면 이런 걸 살까? 예, 그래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성냥을 할까 아니면 얘를 놓을까? 예, 그래서 이 착화제에 불만 한번 붙여볼게요. 어, 착화제에 불 붙었습니다. 그죠? 예, 그러면 착화제가 불이 붙으면서 번개탄에 불을 붙을 거예요. 그리고 번개탄에 불 붙으면 번개탄이 올라오면서 요 숯에 불이 붙겠죠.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. 몇 분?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. 숯불 붙이고 한 사십, 오십 분 기다리세요 그러면 못 기다리는 분이 계세요. 사장님, 전 빨리 먹어야 되는데요. 방법이 없나요? 그래서 짠! <laughs> 제가 이제 수동 송풍기를 <laughs> 각 객실마다 배치를 해놨습니다. 예, 이거 돌리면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. 오십 분에 될 거 십 분 만에 된다.